네, 여기는 중서부 아프리카의 가나라는 나라인데 가나의 제일 도시는 아크라입니다. 수도는 아크라인데 제이의 도시 쿠마시에 왔습니다. 쿠마시 공항인데요. 아, 여기에 좀 신기한 게 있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아, 우리나라는 핸드폰 충전이 무료로 충전이 되고 있는데 여기도 역시 무료입니다. 무료인데 어, 본인의 지문을 여기다가 입력을 시키면 지문을 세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어, 몇 번 칸에 넣을 것인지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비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넣으면 이제 지문을 입력을 하면 문이 열리게 되고 여기서 이제 핸드폰 충전을 합니다. 충전을 하게 되고 에, 자기가 이제 시간이 돼서 찾으려고 하면은 지문으로 다시 그 인식을 해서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안전하고 또 편리한 그 기계이네요. 이 기계는 두바이에서 가져온 기계라고 하는데 어, 안전을 위해서 상당히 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도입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